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쪽파김치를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. 쪽파는 작은 한 단 되겠어요. 큰 단 하나 가지고 반을 잘랐거든요. 그래서 작은 단으로 치면 한 단 정도 됩니다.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찹쌀가루하고 매실액하고 올리고당하고 까나리 액젓하고 통깨하고 고춧가루하고 고운 고춧가루하고 사과즙입니다. 사과즙에 찹쌀풀을 풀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풀물을 끓이도록 할게요. 찹쌀 두 스푼에 물을 조금 넣고 찹쌀 으개어주세요. 덩어리 없이 다 개어줍니다. 사과즙을 끓일게요. 설탕 안 쓰고 사과즙을 이용해 가지고 하면 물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과즙을 끓여 가지고 바로 찹쌀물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끓여 가지고 찹쌀물하고 사과즙 넣고 하면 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사과즙이 바로 끓으면 찹쌀풀을 넣도록 할게요. 여기에 찹쌀 부어줍니다. 저어주세요. 찹쌀풀을 식혀줍니다. 양념 만들겠습니다. 까나리 액젓 한 백이십 정도 되고요. 여기에 매실 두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올리고당 두 스푼 들어갈게요. 여기에 사과즙 넣고 찹쌀풀물 끓인 거 다 넣어주세요.
여기 고춧가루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세 스푼 하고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듬뿍 들어갈게요. 계속 저어주세요. 섞어줍니다. 파김치 담는 거 굉장히 간단하죠? 양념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바로 치대면 되거든요. 통깨 들어갈게요. 양념이 다 끝났습니다. 양념이 완성인데 양념 맛을 보고 조금 싱겁다 싶으면은 액젓을 조금 더 추가하시고, 단 것도 저는 올리고당하고 사과즙 해가지고 풀물했었는데 조금 덜 달다 싶으면은 설탕이나 올리고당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이제 치대 보도록 할게요. 파를 다 넣어주세요. 파를 세 등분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조금씩 치대면 되거든요. 굉장히 쉬워요, 파김치는. 파 자체가 조금 매운맛이 있고 알싸하기 때문에 마늘을 넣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마늘을 안 넣고 그냥 합니다. 그건 취향이니까 마늘을 넣고 싶다 하면 넣으시면 됩니다. 남은 양념 다 넣을게요.
양념도 딱 알맞을 것 같아요. 자, 부산아지매표 맛있는 쪽파김치가 완성입니다. 통에 담아내도록 할게요. 부산아지매표 쪽파김치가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쪽파김치가 시력에도 좋고 건강에 좋으니까 많이 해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